안녕하세요. 오늘도 영상을 또 올립니다. 오늘은 5월 8일 월요일 오후 11시 17분입니다. 보탄 좀 하락했네요. 뭐 매번 조금씩 왔다 갔다 하니까 오늘도 넘어갑니다. 30만원 출금을 또 완료를 했고 거래 내역입니다. 걸어놨던 것들 몇 개 사지고 그랬네요. 오늘 뭐 카바는 여전히 계속 오르네요. 얘 왜 자꾸 오르는 거야? 오른 건 별로 없는 것 같고 카바 말고는 나머지는 좀 하락이 좀 있었습니다. 뭐 수이 이런 것들 쭉쭉 하락을 좀 했네요. 비트도 좀 많이 하락하고 이더리움도 하락하고 대부분 좀 오늘은 많이 하락한 그런 날이었습니다. 28,000이 깨져가지고 27,800 정도인 것 같습니다. 오늘은 CME 갭 마감이 이루어지지 않았네요. 더 많이 하락하는 것 같은데 뭐 분위기가 좋지 않다는 얘기를 많이 합니다. 뭐 밈 토큰이 아주 활성화될 때는 비트코인이 좀 약세다 그런 얘기를 많이 하죠. 일단은 이런 식으로 하락이 좀 많이 이루어지긴 했었습니다. 과연 또 오늘 밤에 또 요 하락폭이 어떻게 될지 한번 보시죠. 일단은 주말에 갭 마감이 29,800 정도였군요. 근데 아직 그걸 채우러 갈 생각은 없는 것 같습니다. 이번 주에 채우러 갈 수 있을지 없을지. 중요한 게 수요일이겠죠. 수요일날 또 실패가 있으니까 그때 또 맞춰가지고 또 아마 위아래 움직일 것 같은데 미리 떨어진 건지 어떤 건지 모르죠. 이런 식으로 가운데 큰 공백이 있네요. 29,800 정도. 이 갭 마감을 한번 또 지켜보시죠. 오늘은 뭐 밈토큰 얘기가 대부분인 것 같고요. 그리고 이제 김남국 이제 의원 쪽의 얘기도 하고 뭐 그런 것들 사기 얘기 몇 가지 또 있죠. 다 그랬습니다. 일단은 오늘 김남국 의원이 입장 표명을 한 것 같습니다. 코인은 얼마가 있고 실제 자산은 얼마다 이래가지고 쭉 내용이 있네요. 언제 어떻게 돈을 마련해서 팔았고 샀고 뭐 쭉 있는 것 같아요. 입장문도 쭉 있네요. 보시면 될 것 같으니까 뭐 입장문 되게 많이 있더라고요. 다양한 언론에서 많이 한 것 같은데, 근데 중요한 게 이렇게 입장문을 내놨음에도 불구하고 약간 의심적인 부분들이 많이 있다는 것이죠. 확실하게 딱 부러진 심리적인 답안은 아니더라라는 식의 내용입니다. 그래서 사람들이 계속 지금 약간 의문을 갖고 있는 것 같아요. 얼마를 번 거냐라는데 이 자료를 보게 되면은 30억이 아니라, 아니, 60억이 아니라 거의 300억을 벌었다라고 사람들 추정을 한다 뭐 이런 식의 기사 나옵니다. 그러다 보니까 거래 내역을 공개할 수는 없고 믿어달라 뭐 이렇게 얘기를 하니까 이걸 이렇게 얘기하면 어떻게 믿냐고 사람들이. 그래서 여기에 대한 계속 지금 사람들이 의심이 걷어들여지지가 않고 있습니다. 뭐 계속 얘기가 나오겠죠. 그래요. 나올 때마다 뭐 하면 될 거고. 저는 가장 중요한 게 이거 같아요. 대한민국의 시스템의 어떤 그 실망? 그게 가장 큰 것 같습니다. 테라 수사 검사가 테라 창립자 변호, 이게 참 내용을 너무 다 알고 있는 검사가 변호하게 되면 이건 참 전관예우도 이런 전관예우가 없지. 사람들이 너무 진저리를 치는 거죠. 대한민국 시스템에 대해서 너무 그렇고. 뭐 코인 얘기는 아닌데 JMS 한참 말 많았다니 여기 정명석 변호사가 그것이 알고 싶다 여기 변호사예요. 그러니까 이게 말이 되냐고 지금 이게 뭐 되겠냐고요.
이건 한두 개 뭐 직업을 얘기하는 게 아니라 아예 시스템 자체에 사람들이 실망을 많이 하는 거죠. 특히 젊은 세대들, 우리도 마찬가지고요. 그랬던 것 같고. 그리고 뭐 라덕연 대표 관계사 조선일보 전 대표. 사실은 근데 이런 것들 보게 되면은 뭐 공부 열심히 해서 혹은 사회적인 고위층들의 어떤 이런 걸 보게 되면 참 지금은 정말 밥맛 떨어져요, 진짜. 그래서 사람들이 다른 쪽으로 돈을 돌리나 봐요. 뭐 해외로 가든지 아니면 뭐 다른 식으로 투자를 하든지 하는 것 같습니다. 일단 수요일 날 일정 뭐 봤을 때 가장 중요한 게 이거겠죠. 그래서 미국의 CPI 지표, 그리고 목요일 날 뭐 실업수당 청구 뭐 이런 것들 매번 보면서 또 주식 왔다 갔다 하면 또 코인 또 같이 보시는 것 같고, 뭐 대응할 수 있는 분들 대응하겠죠. 수요일 밤이라고 하니까 될 것 같고, 가장 중요한 게 지금 말 많은 게 지금 비트코인의 수수료가 엄청나게 늘어났다 이 내용이죠. 뭐 내용은 다 있습니다. 왜 그런지 나오죠. 예, 수수료 수익. 아무래도 그 BRC 토큰 이것 때문에 그런 것 같습니다. 수수료가 어마어마하니까 채굴자가 아주 좋은 그런 상황이에요. 거래량 증가로 큰 이득이다라는 식의 내용이죠. 오디널스 프로토콜, 이게 아주 난립니다. NFT와 유사하다라는 식의 뭐 내용은 다 있던 것들이죠. 그런데 이거 <laughs> 얼마큼 잘 될 것이냐는 그건 모르는 겁니다. 그래요. 일단 이런 식으로 사신 분들 있으면 뭐 축하드리는 거고, 다 그렇죠. 내용들이 있습니다. 사실은 근데 이게 지금 오디널스를 보게 되니까 코인이 너무 많기도 하지만 너무 말도 안 되는 밈코인이 너무 많더라고 보니까. 그래가지고 뭐 오른 것들도 있고 상장돼가지고 돈 많이 버신 분도 있는데, 오디 같은 경우는 뭐 지금 오늘 상장했는데 거의 10배, 거의 1000배가, 아니 1000%가 넘으니까 수익이요. 그러니까 뭐 좋죠. 내용이 좀 있더라고요. 리스트가 있는데 무슨 무슨 코인이냐 보니까 뭐 너무 많아가지고 오디가 있고 뭐 페페가 있고, 예, 매매가 있고, 매매도 유명한 저 투자이고, 그리고 피자가 있는데 5월 22일 날 피자데이 아닙니까? 비트코인 피자데이. 이때 맞춰 한 2주 정도 뒤인데 또 이때 맞춰가지고 또 지금 1,000원이네 보니까 0.9달러니까 1,000원인데 이게 또 그때 5월 20일 날 맞춰가지고 또 어떻게 움직일지 한번 보시죠. 뭐 저야 막 관심 없으니까 안 할 건데 일단은 굉장히 각종 거래소에서 공격적으로 상장을 하고 있는 것 같아요. 오디만 하더라도 벌써 오늘만 해도 10배죠. 그래요. 근데 밈코인 솔직히 너무 그냥 대놓고 너무 장난치는 그런 느낌의 코인이기 때문에 굉장히 위아래 움직임이 클 거고 물린 사람들은 뭐 피해가 어마어마하겠죠. 그래요. 900%군요. 아까는 뭐 1200, 1300까지도 본 것 같은데 그렇습니다. 일단 뭐 이렇게 진행된 것 같고 뭐 다른 것들도 많이 나오겠죠. 그래요. 일단 이렇게 되면 이제 라이트닝 네트워크 수수료 때문에 라이트닝 네트워크가 수년 내 아주 급성장할 수 있다라는 식입니다. 이거 사람들이 이걸 굉장히 많이 기대를 하고 있죠. 저 역시 마찬가지인데 아직까지는 계속 정착가 되기는 좀 조금 무리인 것 같고 계속 시간이 걸릴 것 같습니다. 뭐 2년이건 3년이건 될 수 있으니까. 그리고 이제 밈 토큰 워낙 잘 나가다 보니까 계속 거기에 대한 얘기 반복입니다. 페페코인 돈 벌었다라는 식의 내용들. 근데 보게 되면 정말로 기가 막힌 내용들이라서 상장 3분 만에 이래가지고 뭐 20만 원 정도 0.08 이더 갔다가 8조 7천억 개를 구입을 하고 지금 이덕이 13만 배다 뭐 이런 식의 얘기를 하죠. 이런 것들이 혹하게 되죠. 그래서 나도 한번 뭐 이런 식으로 하게 됩니다. 그래서 이제 계속들 사람들이 밈토큰에 관심을 갖게 되는 것이고, 좀 젊은 사람들이 많이 하겠죠. 소액으로다가 20만 원 갖다가 벌었다니까 나도 어떤 그 대박의 꿈을 생각하는 것 같습니다. 밈코인이 거래량이 올라가게 되면 비트코인 상승은 조금 약세다라는 식의 내용들이 있죠. 그래 왔다는 내용입니다. 그래요. 역시 그 내용입니다. 뭐 그렇다 저는 뭐 계속 존버를 할 거니까 상관없고요. 마지막으로 SEC 얘기입니다. SEC가 코인베이스를 이제 뭐 고소를 할 것 같다, 소송을 할 것 같다는 얘기인데, 이래버리게 되면 오히려 SEC의 자충수다라는 얘기죠. 과거에 SEC가 한 발언 때문에 조금 더 불리할 거다라는 식의 내용입니다. 과거에 SEC는 이렇게 얘기를 했었죠. SEC가 코인 거래소를 규제할 권한이 없다 이렇게 얘기했는데, 이제 와서 얘기하는 건 아무래도 조금 좀 앞뒤가 안 맞겠죠. 이것도 뭐 하여튼 문제될 것 같습니다. 이상입니다. 지금 분위기는 아주 안 좋습니다. 하락하는데 과연 어디까지 갈지, 또 밈토큰 어떻게 또 움직일지 한번 더 지켜보시죠. 돈들 많이 버시고요. 내일도 또 화이팅 하시죠. 감사합니다.